안녕하세요. 스타리아 스타렉스 하체보강 승차감 개선 전문점 쭌카입니다. 오늘 영상은 스타리아 화물 밴 차량 승차감 개선 및 처짐 방지를 위한 일체형 튜닝 쇼버 설치 영상입니다. 순정 쇼버와 일 대일 교체 방식으로 차량 개조 없이 설치가 가능한 제품입니다. 스타리아 화물밴 전용으로 출시된 제품으로 이 퍼센트 부족한 화물밴 차량의 승차감을 개선해 줍니다. 또한 많은 짐 적재 시에도 처짐이 없어 운전 중 발생되는 롤링, 쏠림을 빠르게 복원해 안전운전에 도움을 줍니다. 차량의 부족한 승차감 개선을 원하신다면 승차감 개선 하체 보강 전문점 쭌카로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안전운전하세요. 감사합니다.